안녕하세요. 노래인 이윤아입니다. 네. 어, 우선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데 이렇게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올해에 행복한 일이 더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사랑 넘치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미트리 역할의 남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설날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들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또 어, 앙상블 배우 중에 우리 예빈이라고
나와 나와.
오늘 또 생일이어가지고요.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예빈아 생일 축하해. 행복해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관일승 역의 김준현입니다. 어, 음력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내일부터도 어, 더 즐겁고 더 행복하고 하루하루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드리아나 김하선입니다. 아, 이렇게 긴 연휴에 어, 하루를 저희와 함께 보내주셔서 저희는 정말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추운 날씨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저희 정말 어, 기쁘고 행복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내일 설날인데 가족분들과 사랑하는 분들과 어, 떡국 많이 드시면 좋겠고요. 올 한 해도 여러분 어, 무엇보다 건강하시고 네, 한 해 좋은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드라큘라 역의 김건모입니다. 네, 내일이 설날이죠? 네. 아, 대표는 제가 했고요. 예, 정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